안녕하세요. A GOLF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임팩트를 연습해 볼 건데요. 골프 스윙에서 임팩트는 곧 릴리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릴리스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릴리스는 백스윙에서 열린 클럽 페이스를 다시 닫아주는 동작을 어, 저는 릴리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임팩트가 되는 순간, 릴리스가 되는 순간 클럽 페이스가 다시 스퀘어로 되돌아오면서 가속이 되면서 샷이 되는 것이 골프 스윙이죠. 임팩트 전에 릴리스가 되거나 임팩트 후에 릴리스가 된다는 것은 잘못된 임팩트입니다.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에 릴리스가 된다고 해도 잘못된 방법이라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백스윙에서 클럽 페이스는 무조건 열리면서 올라가게 됩니다. 조금 열리거나 조금 더 많이 열리거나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백스윙에서 클럽 페이스는 무조건 열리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다운스윙에서 다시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는 동작이 중요한데요. 먼저 몸통 회전만 잘 돼도 클럽 페이스는 꽤 많이 닫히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body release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다만 몸통과 팔과 클럽이 같이 내려온다면 몸통의 회전만으로 클럽 페이스를 꽤 많이 닫아줄 수가 있지만, 몸통의 회전만으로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로 만들 수가 있지만, 다운스윙에서는 몸통 회전이 잘 되면 잘 될수록 결국 양팔과 클럽은 조금 더 늦게 어, 뒤따라 내려오게 됩니다. 골프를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 어, 기본적인 스윙 스피드가 아직은 빠르지 않은 골퍼라면 몸통과 양팔과 클럽이 거의 비슷한 속도로 내려오기 때문에 상하체 회전만으로, 몸통의 회전만으로 클럽 페이스를 어느 정도 닫아줄 수가 있지만, 스윙의 레벨이 높아질수록, 상하체 회전이 잘 될수록 몸통보다는 양팔과 클럽이 약간 늦게 내려오게 될 거고요. 그래서 클럽 페이스도 조금 더 열린 상태로 어, 임팩트 구간에 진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윙 레벨이 올라갈수록, 스윙 스피드가 빨라질수록, 입문 단계를 벗어날수록 클럽 페이스를 닫아줄 수 있는 추가적인 다른 동작, 클럽 페이스를 닫아줄 수 있는 추가적인 다른 릴리스 동작이 필요하죠. 그래서 왼팔의 회전이 필요합니다. 몸통의 회전으로 클럽 페이스가 좀 덜 닫혔다면 남은 방법은 팔과 손을 사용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많은 분들이 다운스윙에서 몸통 회전 없이 팔과 손으로만 클럽 페이스를 닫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렇게 하는 것도 문제가 되고, 몸통은 어느 정도 회전을 했지만 팔과 손을 잘못된 방법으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잘못된 이 두 가지 케이스는 서로 관련이 많은데요. 보통 몸통 회전 없이 팔과 손으로만 릴리스하는 케이스, 그리고 몸통 회전이 어느 정도 됐지만 팔과 손을 잘못 사용하는 케이스, 두 가지 케이스 모두 몸통 회전이 적고 많고의 차이가 있지만 손과 팔을 약간 잘못된 방향으로 어, 사용한다는 점에서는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왼팔의 회전을 이용해서 왼팔의 회전을 이용해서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는 것이, 어, 릴리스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인데, 보통은 손목을 접어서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며 릴리스를 하거나 오른팔을 빨리 펴서 오른팔을 빨리 펴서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며, 어, 릴리스를 하는 잘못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임팩트 구간에서 왼쪽 손목을 접어주게 되면 클럽 페이스는 닫히기는 하지만 왼팔도 같이 접히면서 팔로우스루가 짧아지고, 팔로우스루가 짧아지는 만큼 클럽에 감속이 생기기 때문에 샷을 강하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다운스윙에서 오른팔을 빨리 펴도 클럽 페이스는 닫히기는 하지만 팔과 클럽의 길이죠. 팔과 클럽의 길이가 길어지면서 뒷땅을 치는 것처럼 어, 정확히 볼을 맞추는데 어, 어려움이 생깁니다. 그래서 왼팔의 회전을 이용해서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고 왼팔의 회전으로 릴리스를 하는 것이 가속도 만들고 정확한 임팩트도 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임팩트 구간에서는 왼손목이 접히지 않도록, 반대로 생각하면 오른쪽 손목이 접힌 상태를 유지해야겠죠. 오른쪽 손목이 접힌 상태를 유지하면서 왼팔이 회전을 하면서 클럽 페이스를 닫아줄 수 있도록 이런 느낌으로 릴리스가 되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오른팔이 굽혀진 상태에서 왼팔이 회전을 해서 클럽 페이스를 다시 스퀘어로 어, 릴리스를 해주고, 그 다음에 오른팔이 펴지면서 팔로우 스루가 나갈 수 있도록 어, 이러한 느낌으로 릴리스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물론 몸통의 회전, 상하체의 회전도 어느 정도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렵게 생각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골프 스윙에서 클럽은 약간 기울어진 상태로 이렇게 원형을 그리고 있죠. 이렇게 원형을 그리고 있고요. 그리고 몸통이 회전하고 있다면 왼팔에 회전이 생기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연스럽고 당연한 동작입니다. 대부분은 자연스럽게 되기 전에 양팔과 손에 좀 과도한 힘이 들어가면서 양팔과 손을 미리 사용해서 잘못된 릴리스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을 뿐이죠. 그래서 많은 교습가들이 다운스윙에서 힘을 빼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임팩트 구간에서 왼팔이 회전하기 위해서 또 필요한 한 가지는 다운스윙의 궤도입니다. 다운스윙의 궤도가 이렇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당겨지면서 내려오면, 우리 엎어친다고도 얘기를 하는데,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당겨지면서 내려오게 되면 임팩트 구간에서 왼팔이 당겨지고 왼팔이 이런 식으로 꺾이게 되면서 왼팔을 회전하기가 약간 어려운 자세가 만들어집니다. 다운스윙 궤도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가는 것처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치는 것처럼 내려올 때 왼팔이 펴지고 세워지면서 왼팔을 회전하기가 좋은 자세가 만들어지죠. 임팩트 구간은 아주 빠른 구간이라서 타이밍을 맞추기 좀 어렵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동작을 좀 하는 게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방법은 크게 어렵지가 않지만 어, 워낙 빠른 구간이기 때문에 좀 어렵게 느껴지죠. 그래서 연습 스윙이나 구분 동작으로 임팩트 구간에서 왼팔을 돌려서 클럽 페이스가 닫힐 수 있도록, 왼팔을 회전해서 릴리스가 될 수 있도록 어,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몸통도 회전을 하고 왼팔도 회전을 하고 몸통도 회전을 하고 왼팔도 회전을 해서 클럽이 가속이 붙을 수 있도록, 릴리스가 되면서 가속이 붙을 수 있도록 어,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먼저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작은 스윙으로 가볍게 치면서 몸통이 회전하고 왼팔도 회전하면서 샷이 날아가는 방향을 보면서 그 정도를 조절하면서 타이밍을 맞춰 보시고요. 왼팔이 회전하는 감각을 점차 키우고요. 그 정도를 예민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백스윙에 약간 문제가 있어서 클럽 페이스가 너무 열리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클럽 페이스가 반대로 닫혀 있는 분들도 있을 건데, 임팩트 구간에서 왼팔의 회전으로 어, 그런 부분도 좀 보완하면서 스윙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릴리스라는 동작이 어, 더 중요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개념을 이해하고 연습을 한다면 더 효율적인 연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대략적인 개념을 좀 설명드린 영상을 준비했고요. 오늘 영상이 좀 그런 면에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A GOLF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Running wild, I'm running for my life.